계란 껍질 이거 영양이 많단다.
껍데기.
비타민 C, 비타민 D 이렇게 많대.
그럼 우리 먹어요?
이거 못 먹지만 이제 우리한테 오늘은 흙한테 양보합시다.
자, 이거 뭐 하시는 겁니까?
여기 이제 거름 이거 저는 씨를 뿌려놨고, 여기는 어제 돌나물 다 이제 걷어 버려버리고, 여기다가 이제 새로 이제 거름이 이제 좀 좋으면 이제 잘 올라오겠지. 그래서 이거를 부사 다 원래
그럼 이걸로 거름 만드는 거죠? 야, 돈나무 싹 봐.
보통 있잖아, 가정집에 화분 같은 거는 여기다가 뭐 식초 물 해가지고 이렇게 막 헹가 가서 해가지고 소독해가지고 한다는데, 그냥 여기 우리 텃밭에는 이거 다 자기 부사 부사가지고 안 그러면 가루 부사면 돌로 가루로 내면 되는데 돌이 없으니까 이렇게 부사고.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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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손으로 대충 부사요? 그냥 사장님 알고 하는 거예요?
응.
아니면 대충 그냥 하는 거예요?
아, 대충 보통 사람들 이게 계란 껍질 좋대.
이거 진짜로 쓰는 거예요?
맛있어. 유튜브 많이 많이 나온다.
아, 그래요?
나오고. 그래서 이거 이제 돌로 있잖아. 있으면 자기 부수면 더 좋아.
잘면 잘수록 더 좋아요. 아무튼 이거 집에서 그냥 우리 달걀 그 껍질이죠?
그래서 네. 보통 집에 있는 화분 같은 거는 더 보드랍게 부수는데, 여기는 우리 집 여기 밭에는 텃밭 같은 데는 어느 정도 부숴 때 이렇게 하면 야가 썩어가지고 일단 그렇게 이보다 더 자기 부숴야 돼.
음. 음. 음.
더 이제 막 가루내가 하면 되는데 지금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 흙을 파.
음.
요까지는 우리가 씨를 안 뿌려놨으니까 요까지 이제 그래가지고 우리 한번 보자고.
어.
이게 잘 되나 안 되나.
선생님, 우리는 삽이 없나요? 우리 왜 맨날 손으로 해?
<laughs> 내 손가락 조상이 몰려서 이 손가락도 좀 이렇게 이게 해가지고 썩가나. 이러면 썩으면은 거름되면은 이 벌레가 있잖아.
음. 음.
병충을 막아준대 이게.
아, 그래요?
벌레도 막아주고 저걸 안 한대. 병 저게 잘 자란대. 뭐고 야채가 더 씨를 뿌려놓으면 잘 자라고 병 없이 잘 자란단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야가
근데 좀 많은가? 흙에 비해서?
아이고, 더 좀 약간 깊게 파야 되는데 야가 좀 야무지네. 뗀뗀하다. 뗀뗀하다 하나 뭐 하나.
야무지는 거?
단단하다.
딱딱하, 단단하다?
단단하. 그래서 이렇게. 아이고, 어제 여기 저게 막 돌나물 많았거든.
응. 그니까 다 정리해버렸네.
다 버려봤다. 그 봄에는 먹을 수 있는데 지금 너무 꽃이 다 피가지고 먹질 못해가지고 다 버려버리고 내일 그래 이거 아깝더라도 뭐 지금 이렇게 좀 해놔야 되는데.
응. 꽃이 엄청 폈던데.
아이고,
이게 끝이에요?
끝이야. 근데 오늘 아까 오늘 어제 또 그래 덥지만 오늘 또 춥다 날씨가.
나 지금 겨울옷 입었어.
추워가지고 이거 참 요새 날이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그래도 다른 지역보다는 BC주라 여기가 제일 살기 좋은 곳이.
응, 최고 살기 좋고. 응.
야, 얘 엊그제 따먹었는데 또 이건 잡초 아이가.
잠시 맞다.
살충했습니다. 이거 이래놓으면 걸음 때문에 내일 좀 더 저렇게 깊게 파야 되겠다.
아. 이거 우리 배추싹 아니었나요?
그 배추 싹이었는데 오늘 보니까 저거야, 쑥갓씨야.
이게 뭐야 이거? 쑥갓?
쑥갓씨가 나왔어. 야, 행제했다. 그래도 쑥갓.
쑥갓?
쑥갓. 이번에 쑥갓, 이거 쑥갓이야, 이거 쑥갓.
쑥갓?
어.
우리 분명히 배추씨 심었는데?
<laughs> 그래서 저는 사람이 잘못 줬는가 봐.
알배추씨 심었는데?
근데 어제 뭐, 아, 근데 빨리 자라야 되는데 이게 안 자란다. 이발에 이거 쑥갓 맞잖아.
어?
쑥갓이야. 아, 어.
어떻게 쑥갓이 올라? 그것도 쑥갓이. 아싸, 파가야지.
그러니까, 어, 아이고, 이거 파가면 죽는다.
<laughs>
아직 내년에 다음에 와가지고 파가.
와, 이거는 우리 뭐였죠?
응?
이건 뭐였지?
그거는 내가 배추 시작하자. 다, 배추.
배추? 이것도 배추, 저것도 배추야?
요거는 쑥갓이고, 요건 배추. 씨.
이놈의 이 잡초는
아, 여기 좀 더 깊게, 이거 계란이 안 보여, 껍질 안 보여야 되는데, 내가 너무 얇게 파가지고.
계란 껍질 안 보여야 된다고?
안 보여요, 여기 썩지. 푹 썩는데. 할 수 없다.
선생님 지금 이거 벌레 꼬일 정도로 보이는데?
이게, 아, 좀 깊게 파가지고 해놔야 되는데, 지금 다 보이네.
너무 과하게 보이는데?
응. 그래도 뭐,
옆에 흙 갖다 해야 되나?
아이고, 이씨.
아니, 삽을 냅두고 왜 손으로 하는겨?
그러니까 내 말이. 누가 그러지? <laughs> 내 말이. 이렇게, 그렇지.
<laughs> 우리가 삽이 없으면 말을 하네. 큰 거 작은 거 다 했는데.
그래, 맞다. 오빠, 지렁이는 좀 안 나온다.
<laughs> 지렁이.
그만큼 땅이 좋단 말이다, 이거. 자, 그래도 이 흙을 파도 됐어. 됐어. 이거 좀 덮으면 되네. 좀 약간 썩으면 이제.
왜 썩으라고 이제 그냥 덮는 거죠?
그래서 열어가지고는 내 이거 뭐, 우리가 뭐 심을고?
근데 그러면 이 뒤에다 언제 심어요?
지금 이제. 그 씨도 지금, 지금 내 생각에 씨도 없다.
뭐 심어야 돼? 우리 씨가 있나 근데?
사야긴 사야는데 뭘 심어가지고 이렇게 좀 맛있게 먹고, 우리.
와, 한국 부추 이거 자란 거 맞지?
열무? 됐다.
열무도 잘 자라잖아 여기.
그래도 깻잎 봐라. 이거 살았다.
와, 야 이거 살았다 이거. 근데 이거 우리 3개씩 심어놨는데 깻잎.
그래도 이거 살아가 얼마나 감사한지 봐라요. 살아. 야.
이 와중에 이건 뭔데?
야, 저 상추도 났어요, 중간에.
상추는 왜 났어 저거? 씨앗 어디서 날라왔는데?
아이고야, 저 잘한 지시가 들어가지고 봐라.
지시가 뭐야?
골뱅이 들었는 지시, 아, 잘 안 큰다. 그치만, 그래도 봐라. 그래도 저번 생각하면 많이 컸다. 요, 잡초 보내고.
야, 이거 깻잎 좀 많이 자라겠는데요?
좀 자라겠다. 올 가을 8, 7, 8월 때 되면 또 따물 수 있겠다.
여기 지금 여기 옆에도 이거 이래 잤네.
싹.
야, 이거 나무처럼 자라네.
그래, 이건 별로 시원찮네.
이거는 별론데.
야는 죽어봤다 봐라.
그러게.
야는 안 된다. 야는 그만 안 돼. 내.
이거 어떡해. 꽃 폈는데 이거 죽을라 그래.
아이고야, 지금 이 7월, 지금 뭐고, 6월 말 돼가지고, 이 꽃 이러면 이거 땀부지도 못 한다.
추워가지고. 이거 춥다 이거.
응.
해 떠야 되는데 이거 어쩌고.
오늘 춥다. 날씨 왜 이렇게 춥나, 오늘 갑자기.
미나리는 이 뭐야 이거 근데?
<laughs> 돌나물 있거든요. 돌나물 천지다.
아이고.
아이고야, 오늘은 이제.
횡하다 횡해.